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세 가지 백색 가루가 있죠. 바로 설탕, 소금, 밀가루입니다. 흔히 이것을 3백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요즘 여기에다 하나를 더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마약이에요. 하루가 멀다 하고 이 마약 투약에 관한 뉴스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 같은 이 하얀색 가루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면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생명에도 치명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에게 인정과 사랑을 받지 못한 압살롬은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먼저 이 병거와 말 그리고 호위병 50명을 늘 대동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다윗을 계승한 왕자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서열상 압살롬이 다윗을 이어 왕위에 오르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버지 다윗이 인정해 주지 않으니 압살롬 스스로 왕자로서 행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오는 길 중에서 적당한 곳을 물색해서 군사들과 함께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에게 송사를 가지고 올라오는 사람들을 가로채서 자신이 상담을 해주고 그들의 송사를 처리해 줍니다. 아주 잘생긴 왕자가 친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정의롭게 재판을 해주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것이죠. 왕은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운데 이 잘생긴 왕자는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압살롬은 조금씩 조금씩 아주 천천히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기 시작합니다. 압살롬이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기를 4년 동안 계속하게 됩니다. 아주 철저하고 집요하게 인내하면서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죠. 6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압살롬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압살롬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전체의 마음을 다 빼앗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지난 4년간의 수고를 이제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아버지 다윗을 찾아가서 자신이 태어난 곳 헤브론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오겠다라고 말합니다. 다윗 왕은 대수롭지 않게 예배 드린다고 하니까 압살롬을 헤브론으로 보냅니다. 하지만 압살롬이 헤브론으로 가려는 이유는 그곳에서 반란을 일으키기 위해서였어요. 헤브론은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 아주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선포하기에 안성맞춤인 장소인 것이죠. 또한 그동안 인맥을 쌓은 예루살렘의 200명의 유력한 인사들도 초대합니다. 사람들은 오랜만에 헤브론으로 간다고 하니 별 의심 없이 압살롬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공을 들인 끝에 이 다윗 왕의 정책실장이었던 아히도벨도 끌어들였어요. 어쩌면 이 즉위식을 계획한 사람이 아히도벨일 수도 있겠죠.
헤브론에 모인 사람들 앞에서 압살롬은 자신이 왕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 소식을 빠르게 사람들에게 나팔을 불어 알리게 되는 것이죠. 4년 동안 압살롬이 형성한 여론은 압살롬을 적극 지지합니다. 왕궁에만 있는 다윗보다는 자신들의 목소리를 들어주기 위해서 밖으로 나와서 정의로운 재판을 해주고 또 용모도 아름답고 뛰어나니 압살롬이 왕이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또 모든 사람들의 동의를 적극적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결국 압살롬이 준비한 계획은 마침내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겉으로는 누구보다 정의로운 사람이었지만 정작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는 살인자였고 또 다른 살인을 준비하고 있을 뿐이었는데 말입니다. 이처럼 사탄은 하얀 설탕처럼 깨끗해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정의롭게 보인다고 해서, 또 때로는 아름답게 보인다고 해서, 또 어떨 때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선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이유는 이 위장된 악을 분별하고 참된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이 말씀을 묵상함으로 이러한 지혜, 이러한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